앞트임이 좋고 전망 좋은 야산입니다. 우리 임야 위치입니다. 200m 지점에 숲속유원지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공인중개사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동가리 동산마을도 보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화순군 한천면 동가리에 소재한 임야 매매입니다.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으로 면적은 7974제곱 2412평입니다. 임야 경사도는 15도이며 고도는 100m입니다. 방향은 북동향이며 아래쪽은 평탄한 편입니다. 화살표 답 404평도 매물로 나왔습니다. 매매가는 5,500만원입니다. 앞트임이 좋고 막힘이 없어 좋습니다. 산에는 소나무와 편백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위성에서 바라본 임야 모양입니다. 차량 있는 곳은 임도입니다. 임야 앞으로는 수로가 흐르고 있어 물을 사용하기에 너무 편리하겠네요. 오른쪽 우리 임야이며 100m 길게 있습니다. 보이는 시멘트 도로는 국유지 법정도로입니다. 앞트임이 좋고 전망 좋은 야산입니다. 이곳 시멘트 도로도 법정도로입니다.
차량 있는 곳은 임도입니다. 우리 임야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곳부터 우리 임야입니다. 포크레인 작업을 하여 임도를 내면 산 정상까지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편백나무와 소나무 및 잡목이 섞여 있습니다. 큰 소나무도 몇 그루 보입니다. 왼쪽 우리 임야로 산은 높지 않아 좋은 것 같네요. 앞에 있는 들판이 훤하게 터져 있어 좋습니다. 2015년도에 숲 가꾸기를 하였다고 합니다. 보통 임야는 농림지역이 많으나 이곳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동가리 숲속유원지가 잘 보입니다. 숲속유원지는 여름에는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품 휴양지입니다. 전봇대는 200m 이내에 있어 전기 인입하기에 편리합니다. 임야 용도는 관리사 설치, 산림조합 가입, 약초재배 등이 가능합니다. 또한 퇴직후 놀이터, 쉼터 등으로도 좋을 것 같네요. 화순읍에서 20분, 광주에서는 30분 거리입니다. 궁금한 사항이나 매물 접수는 010-6615 3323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